거 많거든. 천천히 이야기하면 되고.
임상센터 소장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
어, 지금 방장이 기분이 몹시 지금 좋은 상태야. 왠 줄 알아? 아니, 방장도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잠은 좀 자야 될 거 아니야.
따와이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콩.
아까 방송 끝나고 한 1시간 반 알람 맞춰놓고 한숨 잤어. 어, 한숨 잤어.
사인삼구이일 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
그래가지고 요, 요새 있잖아, 여러분들아. 방장이 잠이 들면 또 못 일어나는 경우가 종종 있었잖아. 그런 걸 대비하기 위하여 알람 시계를 두 개를 샀어.
대구갈매기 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
존나게 시끄러운 알람 시계. 절대 못 일어날 수 없는 정도의, 어, 막 술에 떡 치가지고 그 정도는 못 일어나겠지만 미치듯이 시끄럽단 말이야. 띠리리리링. 어? 양쪽 사방에서 사운드 완전히 막 초호화로 띠리리링. 그래 일어났어. 어, 일어나가지고 이제 또 이제 어차피 경기는 준비는 이제 갈 건 다 정해놓은 상태니까. 그 일어났는데 딱 카톡이 또 와 있는 거야. 그 방장이 원래 카톡이, 카톡을 싫어하기 때문에 잘 지인들도 카톡 잘 안 보내요. 세 개나 와 있대. 와이구야, 알고 봤더니 우리 열혈팬 캐치 형이요. 방장이 좀 건강 좀 챙기라고 한우 세트를 보내줄 뿐네. 와, 여러분들아 박수 한번 쳐라. 야, 방장도 이제 나이를 묻다 보니까 어, 주는 선물을 이제 받는 기쁨과 주는 기쁨도 있는데 맨날 방장이 치킨만 여러분들 다 뿌렸잖아. 맞잖아. 치킨 뭐 처갓집 몇 장을 뿌렸냐. 근데 와, 이렇게 받으니까 또 받는 기쁨도 기분 좋더라, 여러분들아. 아이고, 캐치 형 보고 있나요? 그래서 지금 방장이 여러분들 이 따뜻한 마음씨에 감동을 했다 이 말이야. 어, 그래서 오늘 또 열심히 또 분석을 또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아, 괜히 또 뭐 다른 분들 또 나 방장한테 뭐 카톡으로 뭐 보내지 말고. 어, 오케이. 잠깐만, 이 좋은 분위기에 이 세븐 보이시야. 형님 오십오 개월 가능할까요? 부탁드립니다. 다섯 개 어디다 쓰고 씨. 마지막이다. 그런가 깎는 거 안 돼. 깎... 야, 오늘 같은 날은 일 부, 이 부가 나가는데 이거, 이거 하나로만 해가지고 여러분들아 이백 개를 받아야 돼. 이거, 이거 진짜 일 부, 이 부 아니야 지금. 농구 따로 나가고 물부 따로 나가고 일 부, 이 부인데 그거를 또 깎노 또. 와, 나 진짜 징글징글하네. 어. 그거 깎아서 뭐 할래 여러분들아.
대박천사땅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
맞다 아이가. 자, 한번 들어가 보입시다. 음.
신사동 사나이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
음. 가보시죠. 돈 아빠도 서고. 가자. 음, 잠깐만. 언, 언더는, 오늘의 단폴 언더는 뭐야? 어, 확실하네, 여러분들아. 어? 여러분들아. 오늘의 단폴은 진짜 확실하네, 진짜. 어? <laughs> 쓱하고 키움 경기. 아직 뭐 설레발은 아닌데. 기준점이 구 점 오잖아. 어. <laughs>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븐틴보이님 별풍선 오십오 개 달콤해 콩.
그, 아, 니 때문에 끊겼잖아.
오늘만 부탁드립니다.
어, 다시.
히읗.
유튜브, 야 이거 오십오 개 귀엽다 여러분들아. 어, 다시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력 십구 년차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 음. 자, 일단 오후 경기는 일단 놔두고, 놔두고, 어, 알아서 뭐 잘 들어오겠지. 놔, 놔두고 이 내일 농월 상당히 중요하다. 그죠? 여러분들이 이제 별 개수를 보면 알겠지만 거의 그냥 강승부급이죠. 그리고 또 뭐야, 내일이 경기가 또 많아. 어, 당연히 경기가 많으니까 가고 싶은 경기들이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죠? 어, 그리고 여러 이제 경기들 중에서 일정적인 변수들이 분명하게 있는 상황이야. 어떤 팀은 어제 경기를 뛰는 팀이 있고, 어떤 팀은 하루도 쉰 팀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방장이 밤새도록 전 경기를 다 봤어, 진짜. 근데 만약에 전 경기를 안 보더라도 좀 내가 좀 이번 대회에 좀 관심이 좀 있다 그러면 이거 피바 홈페이지 가서 봐도 되고, 유튜브에 채널 구독하면 하이라이트가 있어. 한 삼 분짜리. 근데 그 하이라이트가 좀 약간 무지성 하이라이트야. 이해돼요? 이 편집하는 인간들이 유튜브 가면 피바 농구 홈페이지 가보면 그 구독하면 그 다 볼 수가 있거든.
규장빠샤님 이십팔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근데 이 영상들 자체가 무지성 하이라이트라서 조금 그렇긴 해. 음, 이해돼요? 그래서 어어 어, 그 좀 늦긴 늦어. 늦긴 늦어.
허니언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
이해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러면 한번 쓱 들어가 보입시다. 자, 이 배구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배구를 그냥 뭐 활용할 사람들은 활용하세요. 음.
비제이 육육이공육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
방장은 따로 이 배구는 베팅을 안 할 예정이야. 음. 지금 이제 십육 강이거든요. 십육 강. 그래서 배당 메리트가 있고 좋은 경기는 주력으로 가겠지만 뭐 부주력으로 가겠지만 지금 이 두 경기는 굳이 갈 그건 없어. 근데 슬로베니아하고 독일 경기는 결국 슬로베니아가 홈이기도 하고 예선전에서 이미 학살을 했고 그 다음에 실력 차이가 많이 나서 그냥 이거는 뭐 학살한다고 보면 돼요. 이거 변수는 없어 이거 솔직히. 슬로베니아 승. 그 다음에 이탈리아하고 쿠바. 결국 이거는 이탈리아가 자이제프 에이스가 빠져있지만 나머지 애들 자체가 기본기 실력이 좋은 팀이고 원래부터가. 그 다음에 쿠바 같은 경우는 공격력은 좋아. 근데 나머지 이제 수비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서브 리시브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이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이탈리아가 일 점 오 마인까지 해줄 수 있는 경기. 근데 이거를 활용하실 분들은 하시고, 어, 방장은 미리 이야기했지만 이 경기를 건드리진 않는다. 됐죠?
됐죠? 그러면 본격적으로 농구 한번 들어가 보입시다. 자, 몬테하고 벨기에. 이거 첫 번째 경기부터 조금 이거는 좀 어렵다. 어, 왜? 몬테도 첫날에 우리 튀르키예 경기를 붙었을 때 결국 사이즈가 좋고 수비가 나쁘지 않은 팀이었고, 그 다음에 이 벨기에 같은 경우에는 그거 알죠? 여러분들아, 어제 아래 이 조지아 경기에서 삼 점 쇼가 일어났던 경기, 응? 벨기에 팀들. 그래서 이런 유럽 팀들이 기본적인 이제 실력들이 좋은 거는 사실이야. 그러면 이게 방장이 봤을 때 결국 기본적인 뭐 사이즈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몬테가 유리하겠지만 이 벨기에의 삼 점적인 부분들을 절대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 몬테의 저배당 승보다는 뭘로 가는 게 맞다? 벨기에 프렌으로 갑시다. 됐죠? 벨기에 프렌승. 그 다음에 핀란드하고 폴란드. 자, 핀란드 딴 거 없죠? 뭐 마카렌의 원맨팀. 근데 마카렌이 이번 대회 농월부터 해가지고 이번 대회도 그냥 혼자 그냥 다 씹어 먹어. 어제도 그냥 혼자 다 씹어 먹었어 솔직히. 그잖아. 근데 막판에 또 좀 한두 개 미스한 것도 있긴 있지만. 그리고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누가 있냐면 이, 이 에이스가 한 명 있거든. 얘가 삼 점도 좋고 그 다음에 이름 뭐야? 포니칸가? 포니칸가? 아, 얘가 삼 점도 좋고 그 다음에 슛도 좋고 이 에이스가 직전 경기에서 무려 이십육 점을 박았단 말이야. 근데 이거 지금 또다시 이제 핀란드가 그 정배를 받았잖아. 근데 핀란드가 어제 무슨 일이 있었다? 여러분들아? 어제 연장까지 경기를 치르고 더럽게 경기를 진 상황이고, 그 다음에 또 뭐야? 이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결국 홈의 체코한테 그냥 화력으로 씹어 먹었잖아. 일정상에서 유리하긴 한데 같은 back-to-back이긴 한데 상황이 조금 다르죠.
경경경겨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
어. 그래서 이거 배당이 정배 역배이 큰 의미가 없어 솔직히. 이거 폴란드로 갑시다. 아시겠죠? 폴란드 승. 그 다음에 영국하고 크로아티아. 음. 어떻게 보면 <laughs> 어제 이 크로아티아가 어? 크로아티아가 일 쿼터, 이 쿼터 같은 경우에는 이 크로아티아 농구가 전혀 안 됐죠. 뭐 보그단도 뭐 활약도 없었고, 그 다음에 뭐 주바치라든지 샤리치 골, 골대 밑에서 아무것도 못했고, 이 앞선에 이 가드 이거 흑형 이 인간 아무것도 못했고. 근데 이 모습들이 언제부터 반등이 시작됐다? 삼 쿼터부터는 확실히 반등이 시작되었어. 근데 그 시작되는 원인은 얘네들이 작 일 쿼터, 이 쿼터 끝나고 나서 감독이 지랄을 했나봐. 뭐라고? 야 이것들아 템포를 좀 끌어올려라. 그러면서 이제 게임이 반등이 시작됐단 말이지. 그러면 이제 이 영국 같은 경우에는 어, 실력 차이가 지금 많이 나오는 상황이잖아. 그럼 어제 여러분들이 크로아티아 우리가 일 쿼터, 이 쿼터까지 봤을 때 아이고야 이것들 이번 그, 그 뭐야 이 유로바스켓 좀 신경을 많이 쓴다. 그 다음 단디 베르고 있다. 뭐 이렇게 했지만서도 실망감이 컸지만서도 어 내일은 이 경기가 실력 차이가 워낙 많이 나다 보니까 뭘로 가는 게 맞다?
결혼사랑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
크로아티아 마인으로 갑시다. 됐죠? 자, 자, 불가리아하고 튀르키예. 당연히 튀르키예가 우위인 건 사실이죠. 근데 이 터키가 그 농원에서도 그랬지만 이번 대회에서도 그랬지만 어, 결국 뭐가 좀 문제가 분명하게 있는 팀이다. 수비적인 부분에 문제가 있는 팀이야. 어, 그리고 이런 기준점이 많은 프렌을 받았을 때 어제 그 세르비아하고 네덜란드 경기 보면 결국 네덜란드가 잘 비볐다가 막판에 사 쿼터 때 무너졌잖아. 그래서 가기에는 항상 좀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야. 그래서 이거는 튀르키예 쪽으로 보기보다는 뭘로 가는 게 맞다? 불가리아 프렌으로 가는 게 맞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불가리아 프렌으로 갑시다. 그 다음에 자, 이 경기 좀 중요하다 여러분들아. 어, 팁을 다 좀 드리고 있잖아. 중요하다. 자, 어, 어제 아래 이제 어제죠. 그 우크 경기를 보면서 생각보다 어, 이 우크의 이 전쟁통에 이 경기를 하다 보니까 집중할 수 있는 그 상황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알렉스 렌이라는 이 빅 맨, 결국 사이즈가 좋은 느바산, 결국 어제도 활약을 좀 해줬고, 그 다음에 미카일 루크가 어제 또 득점해서 또 해줬죠. 같은 또 느바산. 그리고 확실히 우크가 경기에서 집중하는 모습들이 확실히 보여졌던 게임이고, 그 다음에 이 에스토니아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탈리아하고 경기를 하는 걸 봤지만 확실히 약팀의 모습이 나오는 거는 사실입니다. 근데 지금 이거 기준점이 몇 점이냐면 생각보다 이거 기준점이 잘 빠졌거든요. 어? 잘 빠졌거든요. 어떤 것도 있냐면 이게 우크 같은 경우에는 경기를 좀 빨리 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에스토니아 같은 경우는 좀 경기를 좀 어제 새벽에 좀 늦게 했잖아. 그래서 이런 요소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아까도 서두에 얘기했듯이 이 느바산 두 명의 활력이 확실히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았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 어디로 가는 게 맞다? 어, 우크 마엔으로 갑시다. 아시겠죠? 우크 마엔승. 그 다음에 어, 어제 이제 분석을 하면서 방장이 하나 미스한 게 있었죠. 하나 미스. 뭐 체코 분석을 하면서 사토란스키 없다고 했는데, 어, 사토란스키가 왜 없냐면 <laughs> 사토란스키 뻔히 있더라 여러분들아. 사토란스키가 올해부터 느바에서 빠지고 그냥 저 어디고 스페인 리그로 갔단 말이야. 그래서 에이스 사토란스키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거를 방장이 멘트가 어, 미스가 있었다. 어, 이 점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고.
그러면 어제 이제 체코 경기를 보면서 어, 확실히 홈발을 받는 거는 사실이었지만 음, 폴란드한테 수비적인 부분에서 두드려 쳐맞았고, 그 다음에 세르비아 딴 거 없죠. 그냥 요 선생의 이 모든 것들을 어, 다 해주고 있는 요 선생. 그러면 이 경기는 여러분들아 지금 벌써 좀 몰리고 있는 거는 사실인데 어떻게 접근하는 게 맞다? 어, 승패 아니면 핸디캡 이런 것보다는 확실히 그냥 기준점 무시하고 오바로 가는 게 맞, 맞아. 왜? 체코 역시도 홈에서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끝까지 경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임이거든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오바로 갑시다. 체코 경기 오버. 그 다음에 자, 일단 물 한 잔 먹고요. 여러분 스피드 나쁘지 않죠? 어. 이 멘트 스피드가 나쁘지가 않죠. 네, 요 정도가 딱 적당할 것 같아. 결국 하나가 일 점 내네. 와이고야, 나는 행복합니다. 음, 하나 징글징글하네요. 결국 하나가 일 점, 일 점을 냅니다. 자, 리투하고 프랑스 데스. 자, 리투 같은 경우에는 결국 슬로베니아를 만나가지고 사 쿼터 한 중반까지는 확실히 잡을 뻔했던 경기. 그죠? 응, 잡을 뻔했던 경기. 우리 발렌슈나스, 그 다음에 사보니스 이 조합 자체가 이번 대회뿐만 아니라 그 전 대회, 그 전 대회부터 계속 호흡을 맞춰오는 팀이기 때문에 확실히 조직력이 좋은 팀이야. 아, 표는 항상 방송 끝나고. <clears throat> 근데 이 프랑스, 자, 고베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포니에, 그 다음에 루아르, 이, 그 다음에 야부셀레.
꿀물청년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
<clears throat> 근데 저번에도 내가 프랑스 경기를 분석하면서 누가 기대, 기대가 좀 된다고 했다? 이 예전에 보스턴, 보스턴 산이었던 이 야부셀레, 이 인간이 좀 기대된다 했잖아. 근데 그날 독일 경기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노 여러분들아? 이 야부셀레 정도 말고는 이 나머지 이 느바산 애들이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아무것도 못했죠. 고베어 이 식물 인간 포니에하고, 포니에가 어떻게 보면 정통 일 번 포지션이 아니다 보니까 둘이 이 대이 전략도 한 개도 안 되고, 그 다음에 포니에가 혼자서 개인기로 해가지고 할 수 있는 부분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말레돈이라든지 루아르 기대를 많이 했지만 얘네들이 양쪽에서 흔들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그냥 식물 경기를 할 수밖에 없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이 경기 그냥 빡쳐가지고 어 그냥 리투도 가고 싶은데 여러분들아, 이 경기는 리투보다 더 좋아 보이는 경기가 있지. 뭐야? 어 그냥 기준점 무시 언더야. 아시겠죠? 어 오케이? 근데 또 이렇게 기준점 무시 언더라고 하면 또 여러분들이 또 현혹될까봐 어 주력은 아니고 <laughs> 아까 주력은 다 이야기해줬잖아. 뭐가 할지. 어, 오케이. 자, 리투 경기 언더로 가고요. 자, 그 다음에 헝가리하고 슬로베니아. 음, 자, 슬로베니아의 어, 그 슬로베니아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음, 없고 우리는 어떤 팀만 좀 이야기를 해보자. 헝가리에서 이야기를 해보자. 이 헝가리라는 팀이 생각보다 앞선에 있는 자원들 있잖아. 자원들. 얘네들이 개인기도 좋고, 그 다음에 있는 앞선에 있는 자원들이 삼 점 야투도 좋고, 어, 그런 것들이 확실히 보여줬던 첫 번째 게임이었어. 그러면 기본적으로 슬로베니아는 언제든지 화력이 폭발할 수 있는 나라. 그리고 헝가리 같은 경우에도 앞선에 있는 자원들이 외곽이 좋은 팀. 그러면 이 경기도 확실히 핸디캡적인 그 프렘 마인보다는 뭐가 좋아 보이는 게임? 그 다음에 뭘로 가자? 그 오버로 갑시다. 아시겠죠? 음. 헝가리 경기 오버. 자, 그 다음에 그리스하고 이탈리아. 음. 어제 이 그리스 경기를 보면서 뭐 어차피 쿰보는 어떠한 팀도 막을 수가 없어. 그리고 또 뭐 돌시가 또 앞선에서도 잘 풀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쿰보가 한 명이 있는 존재만으로도 이 그리스는 경기를 우째한다. 결국 두 명이 몰리면 외곽으로 빼줬을 때 나머지 애들이 삼 점을 박는 거.
맷저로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
그 다음에 또 결국 쿰보가 그냥 혼자 골 밑에서 휘젓는 거. 그래서 지금 이탈리아가 어제 경기를 봤을 때 어제 홈발도 분명히 있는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갈리가 빠진 상황이지만 나머지 애들의 원래 기본적인 실력이 좋은 팀이기 때문에 분명히 잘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지만서도 지금 현 이 상황에서 이 지금 그리스의 이 쿰보를 막을 수 있는 근거가 없다, 여러분들아.
개팔다개대넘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
어. 그래서 그 일 점 이 배라는 이 똥배 자체가, 어, 똥배 자체가 전혀 두렵지가, 아, 두렵지가 아니고 꺾일 수 있는 그런 게 안 보이는 게임이라는 거지.
공육일사이일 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 아다 마술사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
이해돼요? 그래서 이거 그리스 욕심 부리지 말고 일반승으로 갑시다. 일반승으로. 아니, 아니, 그리스는 어제 우리 오바만 간대. 마엔 안 갔는데 왜? 어제 또 씨 마엔 그 뭐야 막판에 크로아티아 사, 삼 점 막판에 버저비터 들어갔더만. 어. 그리스 승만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네덜하고 이스라엘. 자, 네덜하고 이스라엘. 일단 물 한잔 먹고요. 음. 자, 오릭스는 또 찬스네. 와, 오늘의 단폴 여러분들아 육 회 초까지 일 대 일 대 일이네. 케이티 이거 좀 역전 안 하나? 음. 오늘의 단폴 진짜 정확하네 진짜. 아, 저 미친 수준이긴 하다. 자, 그 다음에 네덜란드 이스라엘. 자, 이스라엘이 뚜껑을 열어버리니까 방장이 핵심적으로 봐야 될 게 누구라고 했다? 이 아부디아. 결국 느바산 한 명이 핀란드 느낌이야. 핀란드 느낌. 어, 롱롱 어서 와라. 잠 좀 잤다. 어.
핀란드 느낌. 그러니까 핀란드도 마카렌이 캐리하는 것처럼 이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도 우리 느바산, 아루디아 이 인간이 캐리를 하는 거잖아. 음. 그리고 나머지 빅 맨들도 나쁘지가 않고. 그러니까 이 경기가 지금 이스라엘 배당이 여러분들아, 어라? 이스라엘도 좀 생소한 팀이고 네덜란드도 생소한 팀이고 랭킹도 꼴랑 다섯 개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요. 근데 왜 일 점 일팔일까요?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어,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 경기야. 아시겠죠? 그래서 이것도 이 이스라엘 일반승을 우리가 활용을 하자는 거지. 이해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이스라엘 승 갑시다. 됐나요? 자, 농올 질문. 농구 월드컵 질문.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 해축. 해축도 지금 조합이 다 나왔거든요. <clears throat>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 고배당 그거 준다고 했는데 아직 고배당은 안 나왔어. 자, 해축. C, C 팰리스 오버. 그 다음에 맨시티 경기 오버. 경기 오버. 그 다음에 우니온 경기 오버. 그 다음에 토트넘 경기 오버. 그 다음에 라치오 경기 오버. 프랑스 슈터가 약한가요? 아니, 프랑스 슈터라고 하면 그 백인 앞에 있는 애가 있어. 걔는 슛이 좀 나쁘지가 않던데, 이제 포니에 같은 경우, 그 다음에 뭐 루아르, 말레돈, 루아르, 말레돈은 슛이 별로 없어. 근데 이제 포니에가 해줘야 되는데 첫날에 좀 개판 쳤던 건 사실이지. 음. 근데 프랑스의 앞선에 그 백인 조만한 애가 있긴 있어. 걔는 좀 슛이 좀 좋긴 좋더라. 음. 음. 다섯 개 오버입니다. 그리고 로또벳 한번 준, 준다고 했거든. 그래서 로또벳 놓으면 줄 거고. 어. <laughs> 됐죠? All over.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지금 이 농구 월드컵을 금액을 올려서 가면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고 있다? 와, 오릭스 개꿀인데 여러분들아. 어. 그 어떻게 하느냐? 음, 내일 물부도 딱 몇 경기만 준비했다. 좀 오늘 좀 많이 준비했죠. 여덟 경기를 준비했단 말이지. 여덟 경기. 그러면 요거 스피드하게 가봅시다. 자, 보스턴 경기 어제 뭐라고 이야기했다? 카이클이 나온다. 그냥 오버 가면 된다. 그죠? 그러면 이 경기는 벨로가 나오고 텍사스가 미정이지만서도 이 경기도 이 인간이 사람이 아니야. 그래서 이것도 뭘로 가자? 오버로 갑시다. 보스턴 경기 오버. 그 다음에 피츠하고 토론토. 지금 토론토가 한 경기 한 경기 목숨 걸고 해야 되는 거는 사실이지만 지금 이 피츠에 새로 나온 이 콘트 흑형 있잖아. 우리가 저번에도 한번 당하긴 했는데 눈으로 직접 보면 공이 확실히 너무 좋아. 그래서 내가 볼 때 이 선발에서 이 불펜데이를 하는 이 토론토보다 콘트 믿고 한번 풀엔을 도전해볼 만한 경기야 이거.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풀엔으로 한번 도전해 봅시다. 피츠 경기, 아 피츠 풀엔. 그 다음에 이 경기, 자, 이 볼티라는 팀이 보스가 나오는데 일 점 삼이다. 아이고야, 이거 뭐냐 이거. 옛날이었으면 패스를 하겠지만 지금은 이거 볼티가 홈 분위기도 그래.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오늘 그 뭐야, 마지막에 와치, 와치맨이야 누구야, 와크맨이야 뭐야, 이 인간 대타로 나왔을 때 밀어내기를 해주면서 경기를 잡아냈잖아. 근데 그런 걸 떠나서 그런 걸 떠나서 뭐야, 이 오클의 라인업을 보게 되면 지금 전부 다 어떻게 하고 있다? 퓨처스 애들, 퓨처스 애들 다 올려가지고 그냥 실험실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 그래서 욜로가 직전 경기 뜬금 호투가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그리고 이 볼티라는 팀의 일 점 삼이라는 정배가 거슬리긴 하지만 이거 안 갈 수가 없는 상황이야. 아시겠죠? 자, 볼티승. 그 다음에 세인트하고 시카고. 자, 이거는 단순하게 생각하면 홈 웨인라이트가 나왔다. 그리고 세인트다. 그러면 세인트 승을 또 가자. 이렇게 가면 되는데, 문제는 이 스마일리가 페이스가 현재 물부 자투 중에서도 거의 탑급의 수준을 들어갈 정도로 페이스가 계속 좋은 친구란 말이지. 그러면 이거는 또 세인트가 최근에 또 어떤 병이 도지고 있다? 직전 경기 점수를 많이 냈을 때 다음날 경기에서 무기력한 빠따가 나오는, 와이구야 오릭스 사 대영 개꿀인데요. 이 씨발 엔씨 뭐하냐 이거. 하나 만나가지고 구창모 꺼내가지고 씨발 남지민을 또 못 털고 있네. 아 혈압이야 혈압이야. 아 참 씨. 음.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여러분들아 언더로 갑시다. 언더로. 자, 세인트 경기 언더. 자, 화싹하고 미네. 어떻게 보면 오늘도 이 전쟁 같은 경기, 그 다음에 내일도 당연히 전쟁 같은 경기, 그죠? 양 팀이 이 경기는 진짜 목숨 걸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 지금 아메리칸 이 중부리그가 이 화싹, 미네, 그 다음에 또 뭐야, 어, 클불, 요렇게 세 개가 지금 완전히 초박빙 상황, 그죠? 그러면 내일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아 우리는 뭘로 가자? 어, 시즌 믿고 화싹으로 갑시다. 됐죠? 화싹으로 갑시다. 그 다음에 양선발이 어, 맛이 갔다. 어, 지금 번스도 맛이 갔어. 근데 누가 더 맛이 갔다? 어, 범가는 시즌 초반부터 지금까지 계속 맛이 갔어요. 어, 됐죠? 이거 밀워키로 갑시다. 자, 그 다음에 이 방장이 에인절스 경기는 잘 안 건드리긴 해. 특, 그냥, 아, 아, 오타니 나왔을 때. 근데 문제는 오타니가 올 시즌 이제 휴스턴전에 워낙 잘 던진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휴스턴 선발들 중에서 가장 믿음, 믿음이 떨어지는 이 가르시아가 나오는 상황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는 에인절스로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자, 개저스 오늘 지면 사 연패죠. 야, 올 시즌 개저스 사 연패 있었나? 내 기억에는 있었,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유리아스가 나오고 누가 나온다? 머나야가 나온다. 머나야 다들 알죠? 어, 머나야 잘 알죠? 뭐가 혼자 볼넷 쇼 하다가 빅이닝 당하고 무너지는 머나야. 어, 그러면 이거 오늘은 우리가 이제 다저스를 부주력으로 뺐지만 내일 같은 경우 이거 다저스 주력으로 무조건 가야 되는 게임이잖아. 그제? 그래서 이거 다저스로 갑시다. 됐죠? 와, 땀 많다 여러분들아. 어. <laughs> 많다 많아. 어. 야, 여러분들아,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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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해서 그러는데 막 축구 오늘 같은 날 한 육십 경기 막 이렇게 많잖아. 그 육십 경기 축구 분석하시는 분들 다 코멘트 다 해줘. 아, 진짜 그런 분들 진짜 리스펙 한다. 어. 육십 경기 전부 다 코멘트 다 해? 아니면 넘어갈 거 넘어가. 아이고야, 리스펙 합니다. 코멘트 다 해줘. 아, 유로픽 보고 하는 거라고? 질문 있나 여러분들아? 질문. 음. 아, 육십 경기 다 안 해줘? 그래. 그, 그, 그냥 축구도 그래 여러분들아. 축구도 그래. 뭐 어떤 경기도 그래. 이제 베팅판에 오래 있으면 뭐 굳이 뭐 전경기 뭐 그냥 대충 떠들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와, 뭘 골라가지? 그러니까 이거야 여러분들아. 아까 힌트를 줬잖아. 물부는 따로야. 이게 이 부야 이 부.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주력을 뭘로 갈 거냐면 이 농구로만 갈 거야. 농구로만. 이해돼요? 배구는 안 갈 거고, 배구는 여러분들이 뭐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라고 했던 거고, 다 이야기했잖아. 농구로만 간다고. 근데 아까 내가 뭐가 제일 좋아 보인다 대 여러분들아. 어, 일 부 이 부라고. 이거 가랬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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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러면 여러분들아 이거 가고 짝지는 지금 따 봐봐라. 전부 다 핸디캡이야, 역배야, 핸디캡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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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디캡이야. 이 두 개 일반승이야. 그 뭘로 가면 되겠노?
데릭지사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
눈치 없는 것더라. 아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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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아, 그냥 뻘개지 대신 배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라 이것들아. 대신 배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라 제발 좀. 아이고 징글징글하다 진짜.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질문 없죠? 어, 물분은 또 아까 이야기 다 해줬잖아. 어, 다저스를 잘 활용하면 되겠지. 어, 됐죠? 그러니까 방자도 좀 먹고 좀 살자 좀. 어, 어. 어? 좀 먹고 살자. 어? 쎄빠지 하루에 잠 세 시간씩 일하면서. 어. 방장이 여러분들 더 성장을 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온 동네방네 좀 홍보 좀 해란 말이야. 이것더라. 어? 방장처럼 이 리얼 배트가 어딨냐고 이것더라. 없다고. 아시겠죠? 어, 여기까지 됐고. 어, 다저스 승 나쁘지가 않다 여러분들아. 내일 지금 이, 이 경기를 안 갈 수가 없잖아. 음. 됐죠? 다들 건승하시고 또 새벽에 또 신나게 또 응원해보고. 야, 이거 엔씨가 한번 응원해볼까 이거. 어떻게 여러분들 민심을 보자. 어차피 지금 오릭스가 들어왔기 때문에 엔씨 좀 응원하고 싶은데. 아니요. 어, 그럼 쉴까? 쉬자 여러분들. 쉬자 그래 쉬자 그래. 좀 쉬자. 목도 아프고. 응원 응원해. 자, 자 응원해보자 일 번. 좀 쉬라 이 번. 어, 아니 어차피 자, 잠은 다 깼거든. 일 번? 어, 일 번이 맞네. 어, 그럼 중계방송 켜놓을게. 잠깐만요. 지금 쪽지 보내고 바로 올게. 잠깐만. 중계. 응. 볼 사람 보고 있으세요. 방장 이거 영, 좀 일 좀 하고 올게. 홍문씨, 엔씨, 필승 응원방. 자, 적용.